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잖아요. 작은 게 별 3개짜리고 이 큰 게 별 2개짜리예요. 그래서 이거 큰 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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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박스판이 3장이야. 먼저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랩으로 감싸져 있는데 뜯어야 만들 수 있으니까 이 판인데요. 이 판을 뜯어서 이거는 나중에 쓸 거니까 이쪽으로 남겨놓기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뜯어줘야 되는데 거의 다 뜯었는데 이거를 뜯었어요. 풀을 바르도록 할... 나와! 이게 풀이 적어가지고 조금씩 찔끔씩 나와. 나와! 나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풀이 벌써 다 떨어진 거야? 말도 안 돼. 왜 벌써 떨어져? 진짜 없어? 아니, 아직 진짜 없는 게 말이 돼? 풀이 다 떨어진 모양입니다. 정말 요만큼 발랐는데 새 풀을 뜯어야 될 것 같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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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새 거를 뒤집어 놨더니 풀이 흐르고 있어요. 계속해서 흐르고 있어요. 삐. 각도를 잘 맞춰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였는데 군데군데 풀이 묻어가지고 닦을 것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물티슈를 갖고 왔습니다. 휴지도 갖고 왔어. 풀 묻은 데도 얘를 지워줄게요. 벚꽃잎을 붙여야 되네요. 여기 있는 벚꽃잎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떼서 이렇게 하나를 붙였습니다. 두 번째 벚꽃잎은 여기다 붙여야 되겠죠? 이번에는 적당하게 풀을 발랐습니다. 풀이 살짝 새어나왔는데 이거는 닦으면 됩니다. 이미 굳어버린 것들은 어쩔 수 없지만 안 굳은 애들은 닦아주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이거거든요. 얘를 어떻게 뚫어야 되냐? 여기 끝부분을 이용해서 한번 뚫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엄청 작은 파츠를 뜯어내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판이 완성을 했습니다. 두 번째 판인데요. 가운데를 뚫어주고, 자, 두 번째는 케로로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떼서 여기다 붙이는 거예요. 오늘 밖에 비가 엄청 왔는데 밖에 나가보셨나요? 비가 엄청 왔는데 저는 다이소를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비 오는 날 좋아하시나요? 저는 비 오는 날이 좋지도 싫지도 않아요. 비 오면 우울한데 그만큼 분위기가 있어서 좋아요. 아, 풀을 너무 많이 붙여가지고 얘가 잘 미끌려요. 얘가 다 미끌렸어. 삐.
이번에는 요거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캐로 꼬리에 솜털입니다. 풀도 적당량 짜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캐로를 붙였습니다. 입체감 있는 캐로가 완성이 되었네요. 세 번째는 닭봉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드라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종이 같은 거는 뜯을 때 조심스럽게 뜯어야 되는데 얘는 나무라 두께가 두꺼워가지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다른 페이퍼 시어터들은 또 만들어 봤거든요. 큰 것도 있었지만 이 정도 사이즈로 큰 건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아! 카메라! 아! 저쪽에다 놓지 말고 여기다 놔야겠다. 어? 어디 갔지? 원래? 버리진 않았을 텐데. 아, 여기 있네. 바로 앞에 있던 거를 못 찾고 멀리서 찾고 있었네요. 이렇게 멍청할 수가 없어요. 제 얼굴이 나왔나요? 큰일 났네. 네, 비밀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캠 방송할 때 얼굴을 조심하는 걸로 풀을 바르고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풀이 넘쳤군요. 너무 발표하는 말투예요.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반말하는 건 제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착해요. 풀이 또 넘쳐서 미끌리기 시작했어요. 이거 다시 보기 지워야겠다. 아, 그러네요. 그 다음에 손을 붙여야 되겠죠. 이 손 파츠를 떼서 <laughs> 이렇게 떼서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 계속 제 얼굴이 나오는데 다시 보기 지우지 말까? 그냥 놔둘까? 생방송 2회차 만에 실수로 얼굴 공개하는 스트리머가 있다. 차라리 다음 방송에 얼굴 제대로 할까? 만약에 제가 이 다시 보기를 안 없앤다면 내일 방송에는 얼굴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손도 다 붙였고요. 닭봉을 완성했습니다. 네, 안 없애면 얼공하는 거예요. 4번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설마. 아, 아닌가? 아, 뜯어졌다. 아, 이렇게 뜯어져 버렸네요. 뭐 이거는 다시 붙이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I'm okay. I'm fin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이렇게 붙였습니다.
땡땡땡.
얼굴과 아니야, 꼈어, 꼈어. 잠깐만, 다시 앞으로 해서 깔끔하게 뜯었습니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다음으로 이 벚꽃잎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먼저 큰 거부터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 벚꽃잎은 어디로 붙여야 될까요? 나와라! 작은 것들만 남았네요. 이거를 어디다 붙여야 되는 걸까요? 여기가 드디어 맞는 곳을 찾았네요. 면봉으로 펴바르세요. 지금 제가 가진 도구가 이거 칼이랑 어딨더라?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이거 두 개거든요. 이걸로 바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면봉 가져오세요. 이걸로 하면 안 될까요? 이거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알겠습니다. 가져오도록 할게요. 삐. 면봉을 가져왔습니다. 닭봉을 붙여주도록 할게요. 짜잔. 이걸 이제 조립 차례입니다. 처음에 뜯을 때 남아있었던 이거를 꽂아줘야겠죠? 큰 거부터 작은 거 순서대로 꽂을게요. 먼저 바닥을 꽂도록 할게요. 두 번째부터 이렇게 한번 꽂아보도록 할게요. 뒤에서 두 번째 꽂아놓고 앞쪽 레이어를 먼저 꽂고 그 다음에 또 앞에 돌려서 꽂도록 할게요. 이렇게 레이어를 꽂았습니다. 위도 꽂아주도록 할게요. 작은 거 4개가 남았어요. 두 번째 레이어 바꿔 꼈다. 잘못 꼈다. 잘못 끼웠다. 삐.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다시 끼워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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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됐다. 짜잔, 짠. 완성했어요. 짠. 영상을 다 본 시청자여, 다른 영상들도 보고 나의 구독자가 되어라. 세큐어!